안녕하세요. 원주 지역의 토지중개 전문 박동국 중개사입니다. 제가 이번에 소개할 매물은 여기 오른쪽에 있는 토지입니다. 이번 매물이 소재한 곳은요, 원주시 단구동입니다. 앞에 보이는 토지는 제2종 일반주거지역, 건폐율 60%에 용적률 250%에 토지의 면적은 229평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도로 지분이 있습니다. 도로 지분 48평에서 총 277평으로 되어 있는 땅입니다. 지금 보면은 농작물이 심어져 있는데 사실상 지목은 현재 대지로 되어 있습니다. 농지가 아닌 대지로 되어 있기 때문에 농지 전용비 뭐 이런 거 낼 필요 없습니다. 곧바로 건축을 하면 되는 곳이고요. 그리고 보면은 토목공사가 모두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매물 같은 경우 주변으로 살펴보면은 앞에 다가구 주택도 있고요. 주변에 고급스러운 단독주택도 있는 걸 볼 수가 있고, 그리고 이번 매물 같은 경우 호재가 있는 게 바로 여기 너머로 자이아파트가 건축 중에 있습니다. 현재 자이아파트 1차가 건축 중에 있고요. 그 옆으로 2차까지 들어설 예정입니다. 여기 주변으로만 거의 2000세대에 가까운 신축 아파트가 들어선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만큼 배후 수요가 받쳐주는 곳이라는 걸 말씀을 드리고요. 이번 토지에는요, 4층 상가주택을 지어도 좋습니다. 토지가 크다 보니까 2개 필지 또는 3개 필지로 분할을 해서 상가주택 건축을 해도 좋고요. 또는 카페로 쓰거나 또는 식당으로 쓰거나 하는 등의 근생시설 용도로도 쓸 수가 있습니다. 사옥을 지어도 좋고요. 뭐 단층짜리 헬스장이나 운동시설 관련된 거 지어도 좋습니다. 이렇게 주변에 백운산 풍경도 보이기 때문에 주변 입지도 굉장히 괜찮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근생시설을 짓게 되면 앞에 또 토지가 넓다 보니까 주차장 만들기에도 용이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번 매물의 매매 가격은요, 9억 2,800만 원입니다. 평당 약 400만 원 수준입니다. 다시 한 번 더 이번 매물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번 매물이 소재한 곳은 강원도 원주시 단구동입니다. 인근에 자이아파트가 지어지고 있고요. 주변에 개발 호재가 계속 있는 곳입니다. 제2종 일반 주거 지역으로서 건폐율 60%에 용적률 250%로 되어 있습니다. 지목은 대지로 되어 있고요. 토지의 전용 면적은 229평이고요. 그리고 도로 지분이 48평이 별도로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총 면적은 277평으로 되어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2종 일반 주거 지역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토지를 다양하게 활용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번 토지 매물에 관심 있으신 분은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원주 지역의 토지 매물 접수받고 있습니다. 땅 파실 분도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원주 지역 토지 중개 전문 박동국 중개사였습니다.